여러분, 날이 저물고 있어요. 그런데 <laughs> 지금 야생화는 다 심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제 비덴스 제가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화분은 앞뒤를 잘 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얕은 분은 그냥 여러분 마사나 펄라이트 안 깔고 그냥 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세우셔서 비덴스 작년에 참 핫했던 아이인데요. 이 포트가 지금 두 개가 남아서 제가 한번 심어 보려고요. 자, 이렇게 해갖고요. 어떻게 심는 게 이쁜가를 한번 잘 봐요, 여러분. 이렇게 모아 심기처럼 이렇게 심으면 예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여러분 자리를 잡아줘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여기가 지금 앞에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저는 잠깐요, 여러분, 제가 앞에를 한번 볼게요. 앞에가 지금 여기라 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옆으로 해줘야겠네요. 여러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옆으로 한 다음에 이거는 공간이 조금 뭐냐면 식물이 원래 한 3개 정도 들어가야 맞는데 없어서 제가 화산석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맞는 화산석을 제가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채워주면 되고요. 이제 요게 지금 여기가 앞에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화산석을 이렇게 두 개 정도를, 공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두 개 정도 사용을 하시면 요거는 더 훨씬 예뻐요. 이렇게 해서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해줍니다. 그러면 얘가 제가 표정을 준다는 말을 많이 하죠. 그러면 얘한테 표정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laughs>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그 어느 분이 제라늄을 사시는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채널을 알려줬어요. 테크노다육식물원 구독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제 한 두 번 정도 오셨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니 너무 재밌게 얘기를 해요. 너무 재밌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정말 재밌어요? 그랬더니 아 정말 재밌으시대. 그래서 웃게 되신다 하더라고. 아니 여러분, 아니 저를 통해서 웃을 수 있다면 얼마나 그게 행복이에요 여러분. <laughs> 어떤 분은 막 나한테 목소리가 짜증나는 목소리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 그러든지 말든지 뭐 우리가 50 넘어갖고 뭐 그런 소리 듣는다고 여러분 뭐, 어? 뭐 콧방귀나 껴? 어? 그리고 여러분 그 악플 막 이런 거 다시는 분들 있어요. 내가 얘기하는데 여러분 나 코 하나 그저 뭐야 콧방귀 하나도 안 끼워. 우리가 50 넘어갖고 뭐 그런 얘기 한다고 해서, 어? <laughs> 여러분 우리 상처 안 받아. <laughs> 어? 아름다운 말을 써야죠 여러분. 그잖아. 어? 우리는 나이가 먹을수록 여러분 있잖아, 아름다운 언어를 써야 되고 우리가 어? 또 아름다운 마음을 가져야 돼. 갱년기라고 해서 여러분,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있지 남한테 어? 안 좋은 소리하고 말 함부로 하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나중에는 그게 뭘로 돌아가? 내가 이런 말 하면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뭐 싫어하실 수 있겠지만 그게 자식한테 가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나름 많이 베푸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제가 상황이 어려워져서 그렇게 많이 베풀지는 못하지만 좀 이렇게 베풀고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러분 그게 누구한테 가? 우리 어르신들은 아실 거야. 그게 누구한테 가? 자식한테 가는 거야. 그래서 자식이 잘 되는 거야. 그럼 자식이 잘 되면 우리가 어떻게 돼? 어? 나중에 노후에 편하지. 어? 돈을 자식이 많이 벌어서 자식이 뭐가 뭐 이렇게 부귀 영화를 누려서가 아니라 자식 때문에 여러분 속을 들썩는다는 거예요. 응? 뭐 부귀 영화도 중요하지. 하지만 여러분 부귀 영화를 누리는 사람들은 소수예요. 부도 여러분 타고나는 거야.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린다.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이렇게 50 어르신들이 많이 보시겠지만 50 넘어서 이렇게 보니 큰 부를 누리는 거는 어찌 보면 좀 하늘이 그런 걸 도와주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열심히 사는겨. 어? 뭐, 그, 저기, 뭐요, 부를 크게 누리, 나 옛날에 나도 그랬어. 아우, 내가 다육이 농사를 지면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부자가 되겠지? 응. 그래서 자만한 적도 있고, 여러분. 아유, 뭐, 이 세상 부러울 게 없고, 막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런데 50이 넘어가니까 자꾸 고개를 숙이게 돼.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이게 되잖아. 겸손해야 한다는 거죠. 자꾸 겸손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사실은 말조심을 해야 되는데 자꾸 내가 이런 게 있더라고. 아우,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이제 10,000명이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도 어머, 나 그냥 일반 사람인데요.
나 진짜 있잖아요. 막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어요. 막 이런 거 자랑하고 싶은 거야. 그것도 하지 말아야 하는데, 여러분. 근데 여러분 되게 기분은 좋네. 10,000명이 넘었는데, 어느 날은 이제 100분 정도 이제 들어오실 때가 있고, 거의 한 200에서 300분 정도 구독은 해주세요. 그래서 너무 이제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뭐 제 방송이 재밌다니 저도 좋지요, 뭐 여러분. 안 그래요? 어? 좋지 뭐. 어? 모기는 또 날라다니네. 자, 여러분 비덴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원래는 3개 정도를 심어야 얘가 맞는데, 지금 보시면은 얘가 지금 공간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화산석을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가 심어 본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 크잖아? 그럼 화산석 빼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봐봐, 이게 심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 앞뒤 옆에 다 이뻐야 한다겠죠? 이거는 봐봐, 이 돌이 앞에도 이쁘고 이렇게 뒤로도 이뻐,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봐도 이뻐요. 이런 식으로 심으셔야 돼요. 왜 악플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 그런 걸로 여러분 이렇게 그 상처받는 분들 있잖아. 그러지 마요. 그냥 아이고 불쌍한 사람이네, 어떻게 뭐 그런 걸로 어떻게 풀려고 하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댓글을 찌워버려. 내가 알려줄게. 댓글 그냥 우리는 찌워버리면 돼요. 그거를 자꾸 보고 있으면 상처가 돼. 그러니까 찌워버려 여러분. 응? 그 댓글로도 왜 막 이렇게 해갖고 마음에 상처 입어 해갖고 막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하잖아. 그렇게 생겼어. 응? 이게 그 저기가 뭐냐면 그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기면 이상한 분들이 들어와요. 그렇게 하시면 돼야. 방법 알려주는 거요. 응? 너무 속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댓글, 이상한 댓글이 달리면 찌워버려. 그거를 생각도 하지 마. 어? 생각도 하지 말고 찌워버려. 어? 우리는 내 채널이니까 그런 권한이 있어. 우리가 이거, 저희가 이런 채널을 운영하는 게 어떻게 보면 뭐 나의 이익도 있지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걸로 상처 받지 말고 그런 분들이 있으면 그냥 상대하지 말고 확 찌워버려. 여러분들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정신 건강 해치는 막 속 썩고 막 그렇게 하지 마. 그런 걸로. 그거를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비덴스 제가 아름답게 두 포트를 심어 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화산석을 이용해서 두 포트를 이렇게 심어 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실라나 모르겠어요. 아이고, 모기가 많네. 우리 저렇게 우는, 응? 우리 애기들 저기 모기향 그거 저기 뭐야 전기 모기향을 좀 사줘야겠어요. 아유, 모기가 막 왔다 갔다 해요. 모기가 일찍 생겼나봐. 이렇게 해갖고 제가 지금 실험하느라고 펄라이트를 조금 많이 섞었더니 이런데 이렇게 둥둥 떠다녀서 이렇게 이런 것들은 펄라이트 같은 거는 걷어내세요. 이렇게 해서 참 작년에 이렇게 핫했던 지금 야생화가 조금 여러분 뭐냐면 제라늄이 약간 밀렸죠. 그래갖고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비덴스는 또 향기가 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덴스를 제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저면관수를 하기가 어려우시면 두상관수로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잎이 안 다고 꽃이 안 다게끔 여기에다 주시라는 거야. 이쪽에다가 여러분 여기다 흙에다 주시고 저면관수를 하실 수 있으면 저면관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비덴스 보여드릴게요. 제가 밤이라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두 포트. 자, 여러분들이 비덴스 두 포트로서 행복하실 수 있다면 이 또한 저도 같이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비덴스를 심었고요. 다순아, 다순아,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다순이 엄마 사랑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제 뭐를 심을 거냐면, 여러분, 저는 지금 잎이 다르긴 하네. 이게 지금 이쁜이 국화로 오고, 이게 지금 뭐냐면은, 제가 이쁜이 국화로 알고 있었는데, 요 아이는 뭐냐, 사계국화인가? 뭐로 온 것 같아요. 어디 갔지? 이름표가 또 없어졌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러분. 자, 요거가 좀 다르긴 해요. 얘가 이쁜이 국화고, 얘가 사계 국화로 왔어요. 한번 나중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자, 이거는 이쁜이 국화예요, 여러분. 이거는 사계 국화로 오고 조금 이따가 그거 심어 드리고요. 얘가 지금 여러분 뭐냐면 사계 국화로 지금 같이 온 건데 얘만 하나만 예뻐. 그래서 요 화분에 토분에다 하나만 심는 것 좀 보여드리려고. 왜냐면 또 하나만 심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 토분은 앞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앞에를 잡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하셔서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깔망을 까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까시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얕은 거는 그냥 여러분 흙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넣어요. 그 다음에 턱턱턱턱 한번 치신 다음에, 자, 이거는 어디가 앞인가를, 어디가 예쁜가 이렇게 보셔갖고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넣고 심으면 돼요. 뭐가 어려워? 이거를 이제 이렇게 놓고서는 가운데다 놓아. 그래서 얘를 뒤에서 여러분 잡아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채워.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걸 뒤에다 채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채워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턱턱턱턱턱턱 이렇게 자꾸 치셔. 그래서 아유 이쁘다. 머리도 이렇게 쓰다듬어. 이렇게 아이고 이쁘다. 살살. <laughs> 세게 하지 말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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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징거리더니 이제 노네 둘이서. <laughs> 아까 밖에서 많이 놀렸거든요. 네. 쟤네들 계속 이제 놀려야 되고 하니까 힘들긴 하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 지금 흙의 배합이 나중에 맞으면 여러분 제가 한번 이걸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날씨가 너무 습해지기 때문에 제가 흙 배합을 좀 다르게 했다겠죠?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여기다 마사를 이렇게 채워주세요. 마사 채워. 다순아, 아이고 예뻐라 우리 애기. 아이고 예뻐. 자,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다순아 좀 이따 엄마하고 놀자. 아야, 엄마하고 좀 이따 놀자. 이렇게 하셔갖고요, 마사를 채웠잖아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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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 넣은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아, 이제 여러분 얘가 이뻐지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 아직은 좀 덜 이쁘죠. 그런데 이뻐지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너무너무 예쁠 거예요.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하나, 요 아이가 제가 봐서는 그 아이 같은데, 사계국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사계국화 이렇게 보고 행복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뭐냐면, 요거를 이제 한번 심어 보려고요. 여기다가 이 분에다가, 여기 낮은 분에 심었던 게 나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조금 낮지만은 여기다가 사계국화인지 이쁜이 국화인지 하죠. 어쨌거나 두 개를 한번 얘네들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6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애가 조금 크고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안 이쁜 아이들은 약간 뒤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 한번 뒤로 가요. 자, 이렇게 이것도 아마 화산석을 이용해서 제가 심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뿌리를 조금씩 펼쳐주세요. 이렇게. 자, 다순아, 엄마하고 좀 이따 놀자. 엄마하고 좀 이따 놀자가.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뿌리를 약간 펴듯이 이렇게 해서 뒤로 좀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얘네를 어떻게 심을 건가 구상을 딱 하고요. 그 다음에 너는 이쪽으로 잠깐 있어라. 그 다음에 얘가 조금 여러분 요거를 큰 게 들어갈게요. 이렇게 약간 큰 거로 이렇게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얘를 적당히 올라오게 맞춰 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맞춰 주겠습니다. 돌에서 이렇게 피어나오듯이 아이가 이렇게. 자, 한번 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쁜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모기가 왔다 갔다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를 잘 맞춰줍니다. 아, 차차차차. 이렇게 지금 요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흙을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이쁘게 됐다. 그죠 여러분? 제가 한번 잘 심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은 조금 낮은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산석을 이용해서 심어주면 예쁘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 <laughs> 진짜로 내가 야생화를 이렇게 많이 심어볼 줄은 몰랐어. <laughs> 아이, 웃음 나와 죽겠어. 나 혼자 웃어. <laughs> 아이고, 또 이게 야생화 심는 재주도 있네. <laughs> 웃음 나와요. 우리 다육이들도 지금 엄청 일이 많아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흙을 중간중간 잘 채워주십시오. <laughs> 이쁘긴 이쁘다. <laughs> 자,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자, 항상 중요한 거는 여러분, 자, 안쪽으로 흙을 넣어주라는 거. 하지만 얘네가 다치지 않게 아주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다치면 안 돼. 모기가 내 앞에서. 아이고, 우리 고양이들 아무나 모르겠네. 아유, 빨리 모기향 시켜야겠어요. 전자 모기향 있잖아요. 그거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모기가 또 난리야. 여기가 산이에요. 산이라. 산목이 있어서. 자, 여기를 잘라주고. 밤이라 잘 안 보인다. 자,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흙을 이렇게 핀셋 뒤로 해서 채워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채워줘요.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흙이 채워졌으면 이렇게 자꾸 턱턱턱턱턱 이렇게 하셔서 그런 다음에는 이제 마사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마사를. 자, 이렇게 낮은 분에 할 때는 여러분 굵은 마사를 쓰는 게 아니죠. 그죠, 여러분? 굵은 마사를 쓰지 않습니다. 다순아, 엄마 좀 이따 갈게. 좀만 참고 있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오야, 에휴, 딱 해라, 우리 애기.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마사를 이 안쪽으로 이렇게 자꾸 밀어 넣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야생화가 다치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낮은 분들은 여러분 지금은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주지만, 하루에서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지만 한여름에는 조금 물을 더 줄 가능성도 있어요. 요 밑에는 이렇게 처지는 거는 여러분 의미가 없어요. 따주세요. 이나저나 이거는 나중에 하엽이 돼버리니까 그러셔야지 여기가 이제 병들이 안 오는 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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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 위에는 약간 흙을 높이 하시라. 약간 이렇게 높이 하고 요 밑에는 흙을 조금 얕게 해라는 그런 말을 했었죠. 이렇게 얕은 분을 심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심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래서 잘 심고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조금 아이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턱턱턱턱턱턱턱 해서 해주시고, 이 화산석이 조금 얘가 높이가 있으니까 조금 위로 올라와도 됩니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서 위로 좀 빼주시면 돼요. 화산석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아마 이 화산석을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은 그 야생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분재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좋아하실 거예요. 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 됐습니다. 자, 여기 앞에요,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달순아, 엄마 좀 이따 갈게 하자. 어이구 이뻐라 내 새끼. 엄마 좀 이따 갈게. 자, 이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쁘게 제가 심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너무 예쁘네요. 뭐 제가 심어서 그런 게 아니라 상당히 예쁘네요, 여러분. 우리 뽁뽁이 양이 또 어디로 갔대? <laughs> 아유, 우리 뽁뽁이 양이 또 어디로 갔나 없네. 참, 살림이 양 어디로 갔는지 원. 아유, 하도 바쁘니까 여러분 뭐가 어디 어디 있는지도 몰라. 사실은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사실 모를 때도 많아. <laughs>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펄라이트는 이렇게 여러분 조금 털어내세요. 이렇게 위에 있는 거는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제가 이게 지금 뭐냐면 다육이 용토로 지금 흙배합을 했어요. 왜냐면 다육이 용토는 제가 펄라이트를 조금 많이 넣었거든요. 와우, 모기가 두 마리나 있다. 얘네들이 나한테 막 달려드네. 자, 지금 이렇게, 아이고 예쁘네. 얘네들 이제 물 주면 더 이쁘죠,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야가 여러분 <laughs> 어쨌거나 사계국한지 <laughs> 이쁜이 국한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아름답게 제가 한번 심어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밤이라 잘 안 보이네요. 제가 이제 저면관수해서 이뻐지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심는 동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또 여러분들 내일 또 찾아뵐 것 같으네요. 저는 이제 또 일이 너무 많아서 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예쁜 사계 국화 보시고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모기가 여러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하다가 모기 조심하세요.